한국에 진출한 세계적 외식 기업이 한국 기업에 완전히 압도된 음식 카테고리가 두 개 있습니다. 바로 피자와 치킨. 한국의 치킨은 세계적인 브랜드 KFC와 똑같은 약어로 불리기도 합니다. 특유의 바삭함과 더불어 그 다양성으로 인해 유명세를 타고 있는 게 바로 우리의 치킨. 동남아에서는 이미 유명하고 서구권에서도 점차 그 저변을 넓혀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를 다룬 사우스차이나모닝포스트의 기사를 소개드려 볼까 합니다. 제목은 한국의 프라이드 치킨은 어떻게 한국과 세계에서 거대한 인기를 얻었을까? 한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맛있고 가장 바삭한 치킨 요리를 제공하는 것으로 유명하다. 전 세계 맥도날드와 서브웨이를 모두 합친 것보다 치킨집이 더 많은 게 한국. 홍콩의 현대적인 한국 식당인 비벤 홉스, 진주, 유행에서 근무한 경험이 있는 한국의 용수도씨. 그는 많은 한국인과 마찬가지로 어린 시절 가족과 함께 프라이드 치킨을 먹었던 추억을 간직하고 있다. 그의 아버지는 한 달에 한 번 바삭하고 육즙이 많은 닭고기가 담긴 큼지막한 봉투를 집으로 가져와 저녁상에 얹어놓고는 했다. 아버지가 치킨을 가져오실 때면 그 날은 파티를 하는 것 같았습니다. 라고 그는 회상한다. 1970년대 한국에서 프라이드 치킨이 인기를 얻기 시작한 이래로 치킨을 먹는 날은 가족을 한데 모으는 특별한 날이 되고는 했다. 프라이드 치킨이 완전히 대중화된 요즘 한국에서는 시원한 맥주나 소주를 곁들여 먹을 수 있는 음식이 되었다. 그리고 일주일 내내 먹을 수도 있는 대중적인 생활 음식이 되었다. 프라이드 치킨은 미국 남부에서 서아프리카 노예 출신들로부터 탄생한 것으로 추정되지만 20세기 이전 프라이드 치킨은 특별한 날에 먹는 사치스러운 음식이었다. 레시피는 간단하지만 적절한 주방 도구를 갖추는 것도 어려웠고 게다가 비싼 닭을 이용하는 것은 부담스러웠기 때문이다. 그러나 가금류 양식이 크게 개선되면서 상황이 바뀌게 된다. 1952년 프라이드 치킨의 역사에서 일대 전환점이 마련된다. 할랜드 샌더스 대령에 의해 KFC가 탄생한 것. 그는 소박한 가정식 음식을 가져와 상용화에 성공함으로써 프라이드 치킨을 전국에 퍼뜨렸다. 그런데 이런 프라이드 치킨은 어떻게 동아시아에 위치한 한국으로 가서 놀랍도록 진화하게 됐을까? 한국인은 한국전쟁 기간 미국식 프라이드 치킨을 처음 접했다. 그때까지만 해도 한국인들은 닭을 삶아서 먹었다. 지금은 닭을 튀겨 먹는 게 너무나도 익숙하고 일반적이지만 우리의 전통 요리법은 찌거나 삶는 겁니다. 이를 잘 보여주는 증거가 바로 탈북자들입니다. 그들이 한국에 와서 낯설어하는 음식 중 하나도 바로 치킨. 1960년대 들어 한국의 직장인들은 급여일에 시장에서 구매한 치킨을 황색 봉투에 담아 집으로 가져오고는 했다. 용수도 셰프는 많은 사람들이 이 노란 봉투 치킨을 먹는 것에 대한 추억을 가지고 있다고 말한다. 1970년대에 접어들어 두 가지 변화가 한국에서 일어난다. 저렴한 식용유가 널리 보급되었고 닭이 더 저렴해진 것. 한편 1984년 KFC가 확대된 한국 시장에 진출하면서 경쟁이 치열해졌다.
KFC는 비싼 가격에도 불구하고 좋은 맛으로 한국인들의 지갑을 열게 만들었다. 이런 상황에서 야심찬 한국의 기업가들이 등장하기 시작한다. 치열한 경쟁 속에서 수많은 레시피들이 탄생했다. 여기에는 다양한 요리법은 물론이고 특별한 소스들이 첨가된 것들도 있다. 치즈가루가 든 것에서부터 마늘과 간장에 절인 것, 오븐구이는 물론이고 카레가루와 고추 소스를 사용한 것까지 셀 수 없이 많은 치킨들이 탄생한다. 제공되는 방식도 다양해서 한국에서는 두 가지 맛의 치킨을 함께 맛볼 수도 있다. 이제 더 이상 KFC는 한국 시장에서 차별성을 내세울 수 없게 된다. 그런데 이미 성숙한 한국의 치킨 시장은 2000년대 들어 다시 한번 도약하게 된다. 2002년 월드컵, 한류 드라마 별에서 온 그대 등을 통해 한국인들은 치킨과 맥주의 콤보에 대해 치맥이라는 새로운 단어를 만들어낸다. 이로 인해 또다시 붐업이 된 것. 한국경제신문에 따르면 현재 한국에는 8만 7천 개의 프라이드 치킨 매장이 있다. 맥도널드는 전세계 3만 8천여 개, 서브웨이는 4만 3천여 개의 매장을 운영한다. 최근 몇 년 동안에는 한국식 치킨 가게가 미국에 속속 문을 열면서 급기야 프라이드 치킨의 본고장인 미국에 역수출되기 시작했다. 한국인들은 프라이드 치킨의 수준을 한 단계 올려놓았다. 한 해 우리나라 사람들이 소비하는 닭고기는 약 8억 마리로 성인 기준 1인당 20마리 정도 됩니다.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는 닭을 먹는 건데요. 치킨 공화국이라는 말이 실감이 나기도 합니다. 다만 저는 조금 다른 이야기지만 이런 기사에서 자영업의 눈물이 보이기도 합니다. 뜨거운 기름에 데워가며 하루 종일 튀겨도 이익을 갉아먹는 여러 추가 비용들. 치킨집은 그 노동 강도에 비해 이익률이 그리 높지 않다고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우리의 배달 시스템 참 편하고 좋지만 가끔씩은 바람도 쐴 겸 포장을 해서 먹는 건 어떨까요? 또는 배달앱을 애용하신다면 한 달에 몇 번쯤은 조금 귀찮더라도 매장에 직접 전화 주문을 하는 건 어떨까요? 각 개인이 거대한 사회 흐름과 시스템을 바꿀 수는 없을 겁니다. 그리고 그럴 필요도 없을 겁니다. 다만 작은 수고로움이 내 이웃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이는 감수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게 아닐까요?